레벨 일, 레벨 이, 레벨 사가 있는데 그럼 제일 무서운 거 이거 타러 가겠습니다. 여기 문을 통과해서, 오, 으시시한데? 계속 가보자. 오, 이거 올라가는 거 너무 힘든데? 이게 높은 곳에서 떨어지니까 계속 올라가야 돼. 벌써 힘들어. 아, 아. 여기가 아마도 레벨 일인 것 같습니다. 여기는 패스. 계속 올라가자. 여기로 나와서 화살표 따라서 계속 올라가야 돼. 가보자. 여기가 레벨 이. 우리는 더 올라갈 거야. 레벨 사로 계속 가자. 엄청 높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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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높다. 다리 아파. 예, thank you. 와, 완전 무서워 보여. 와, 떨리는데? 와, 너무 무서워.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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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야!